하나님, 하나님 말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어, 세 가지 치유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이러면 대부분이 이해를 할 겁니다. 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죽는 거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죠. 여러분은 절대 안 죽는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여러분은 안 됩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 들어야 돼요. 계속 예배 드려야 됩니다. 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빛의 경제를 준비했어요. 이 빛의 경제는 복음 경제입니다. 요 속에 뭐가 있냐면 교회 살릴 교회 기업이 있고요. 렘넌트를 위한 렘넌트 기업이 있고, 선교를 위한 선교 기업이 있고, 알유티씨 성전을 위한 기업이 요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빛의 경제를 가지고 싶어요. 그리고 빛의 경제가 나에게 오면 좋겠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빛의 경제는 그냥 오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 드림에서부터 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혹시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경제를 줘갖고 여러분들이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엉뚱한 방향으로 가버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항상 이 부분을 생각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행복하다. 하나님은 빛의 경제를 맡깁니다. 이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게요, 너무 기쁘다. 드릴 때마다 나는 기쁘고, 하나님 내가 조금 더 드리고 싶습니다. 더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리고 이 드림에 대한 감사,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생각 주신 거, 이 생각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이 빛의 경제를 맡기고 복음 경제를 회복할 주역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은 이 세 가지를 치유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내 생각이요. 내 소원입니다. 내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이 세 가지가요, 나쁘다, 좋다 이런 말이 아니에요. 이 세 가지는 절대로 창세기 삼 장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갈등하고 아마 부부싸움도 할 것이고 자녀하고도 싸우고 막 여러 가지 싸움을 싸울 거예요. 그런데 잘 보셔야 됩니다. 과연 이거 해결되냐는 거예요. 한 주간도 아마 많이 싸웠을 겁니다. 안 싸운 것처럼 그래 앉아 계시는데 <laughs> 많이 싸웠을 거예요. 근데 그게 정말 이거 해결하는 거하고 관계 있냐는 걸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그게요, 창세기 육 장 문제를 정말 해결할 수 있냐는 거예요. 창세기 십일 장 문제가 해결되냐는 거예요. 절대 해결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해라. 하나님의 소원을 가지면 좋겠다. 하나님의 것을 가져라. 아멘. 왜 그러냐는 거예요. 이 창세기 삼 장은 여러분을 절대 이 올무에서 못 빠져나오게 합니다. 아니, 빠져나와야 되잖아요. 해방받아야 되잖아요. 절대 안 됩니다. 사단이 일단 놓지를 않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이 네피림 아닙니까? 사단이요, 기다렸다는 뜻이 뭐냐? 완전히 뭐냐? 딴 게 문제가 아니다니까요. 언약의 백성이 육신이 되었다니까. 불신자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도 똑같아요. 지금도 뭐 불신자가 잘못했다, 대통령 잘못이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 언약 가진 자라니까. 언약 가진 자가 지금 완전 육신 되었어요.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 운동을 알지 않습니까?
이거는요, 하나님이 없어요. 하나님 없이 우리가 한번 성공해보자는 겁니다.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봐. 괜찮아요. 한번 해봐요. 그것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아들 보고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해갖고 안 한 줄 압니까? 언젠가는 합니다. 해봐라. 해봐. 아, 목사님, 그럼 뇌에 문제가 오는데요. 나도요. 나도. 그래서 많이 나라는 거예요. 와, 그거 하나만 쳐다보면 죽지. 한 네 명 쳐다보소 죽을 일이 없어요. 와, 하나는 살려야 되는데. 안 그렇습니까? 와, 욕심이 많아요, 여러분들. 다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맞죠? 다 살려야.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게. 내가 그걸 어떻게 하냐고, 그거를. 많이 나라니까, 그래. 네 명을 계속 쳐다보라니까. 쳐다보다 보면요, 가능성이 확실히 있는 한 명이 나온다니까. 한 명만 살면 되지, 한 명만 일어나 보면 다, 다 일어나. 우리 한국은, 한국도 옛날에 있잖아요. 옛날에. 거의 뭐, 오래전 일 아닙니까? 오래전 일. 그때 뭐 한 열 명씩, 뭐 열두 명씩 이렇게 놀 때 있었잖아요. 그죠? 그 어째 사, 어째 먹고 살았냐? 다 먹고 살았어요. 하나 딸내미 하나 팔아갖고 다 먹고 살았어. 아닙니까? 예옥장님 아닙니까? 맞잖아요. 잘 몰. <laughs> 아, 영화도 안 보나, 영화도. 그 딸내미가 막 울면서 가더라 아닙니까? 이거 끌려가더라 아닙니까? 안 봤나? 이거 끌려가더라 아닙니까? 그걸 왜 끌려갔냐는 거예요. 다 먹여 살리려고. 논 두 마지기 주고 다 먹여 살리려고. 그러다 딸내미 간 거예요. 아픔이지. 우리 가족들하고 생이별을 하는데 아픔이죠. 아픔이지만 어떻게 합니까? 일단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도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살리는 거거든. 자기 하나 희생해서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어떤 방법으로도 창세기 삼 장을 이길 수 없어요. 방법 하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하세요. 아무리 이야기해도요, 여러분들을 아무리 강조해도, 복음 아무리 강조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좀 모르는 거 있죠? 복음 얘기했어요, 그냥. 좀 모르는 거 그거 자꾸 얘기하려고 하지 말고, 아, 저는 복음밖에 모릅니다. 아멘.
성경 육십육 권이 왜 육십육 권입니까? 하나님이 이 복음 얘기하려고, 복음 알아들을 때까지 계속 말하려고. 아멘. 유 목사님 왜 하나님이 지금까지 안 늙게 하고 힘나게 하는지 압니까? 아직까지도 내가 복음 못 깨닫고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뭐 여러분이 복음 때까지 하나님이 유 목사님 계속 복음 얘기하십니다. 감사하이소. 하, 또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나. 여자의 후손, 오직 그리스도, 오직 복음만이 여러분 살립니다. 요게 답이요. 아, 다 여러분들 뭐 그래서 딴 거 잡고 있다가 낙심하고 힘 빠지고 무너지고 막 그것 때문에 여러분 막 싸우고 하는데 요거 잡으소. 오직 복음. 그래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여러분이 살 맛이 나는 겁니다. 이 네피림이 여러분, 이 네피림, 우리는 네피림, 네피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피림이 얼마만큼 하나님 보실 때 악했으면은 하나님께서 홍수로 완전히 다 멸해버렸다니까. 없애, 다 없애버렸어요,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이 살려야 되는 분 아닙니까? 살려야지. 맞잖아요. 다 살려갖고 어쩌든지 이렇게, 어, 우리 그, 어, 털어갖고 씻어갖고 막 그러잖아. 이래갖고라도 해야 되잖아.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뭐 때문인지 압니까? 하나님은 방주를 준비했어요. 이 방주를 준비하시고 방주 운동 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여러 가지가 보일 겁니다. 보이는데요. 하나님이 정말로 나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방주 운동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 사람이 누굽니까? 창세기 육 장 노아입니까? 노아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이 이 축복 속에 들어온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지금도 모든 사람이 복음 다 듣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자, 우리는요, 내 것 뺏기면 어떻습니까? 내 것, 누가 내 것을 막 훔치려고 하고 내 것을 건드리려고 하고 막 예를 들어서 내 자녀를 건드린다 생각해봐요. 가만히 있겠습니까?
유정수 집사님 가만히 있겠어요? 맞잖아요. 아마 이십사 시간 갈 낀데, 이정수 집사님은 이십사 시간 그 집 앞에 가고 괴롭힐 낀데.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 바벨탑이 뭔지 압니까? 바벨탑. 생각이 악한 정도가 아니에요. 이제는 뭐냐? 모든 방향과 모든 것을 여기다 맞춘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여기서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거든요. 다시는 내가 물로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 약속했잖아요. 사실 이 정도 됐으면 하나님이 한 번 더 쓸 수도 있거든. 한 번 더 썰어볼 수도 있거든. 근데 약속을 해놨잖아. 맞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하시냐면, 하나님은 아, 이 인간은 이 인간은 방법이 하나밖에 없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언약을 사 대까지 가게 한 거예요. 계속 뭐 했다고? 언약 운동을 한 거예요. 그게 바로 복음 명문 가문입니다. 하루아침에 하나님께서요, 확 바꿔갖고 하나님이 여호수는 얼마나 걸렸습니까? 홍수를요 사십 일 해갖고 백오십 일 해갖고 막 계속 방주 짓는 데만 해도 백 년이 걸렸어요. 맞습니까? 방주 짓는 데만 해도 백 년이 걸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보세요. 사 대. 하나님이 사 대를 통해 갖고 계속 뭐 했냐는 거예요. 언약을 전달했어요. 언약을 심었어요. 각인 뿌리 체질되도록 했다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뭐 했냐면 결국 그 강한 나라, 그 시대의 애굽을 정복하는 일을 벌이겠습니다. 영적 서밋 운동입니다. 아멘. 서밋 하나 세웠다니까. 그래서 바벨탑도 보면은 바벨탑이 그냥 일어난 게 아니에요. 요즘 우리로 말하자면 삼 단체, 유대인, 프리메이슨 이런 조직이 있었던 거예요. 그게 바로 사단의 조직입니다. 그게 바로 사단의 서밋 아닙니까? 사단의 서밋 운동이라니까, 이 바벨탑 운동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장로님과 백이십 장로님 그리고 우리 칠학교 담당자, 교역자, 중직자 모든 분들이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 내 소원이 아닌 하나님의 소원, 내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을 딱 가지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이삼칠의 문을 여십니다. 여러분에게 오천 종족을 맡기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이삼칠 오천 종족 우리가 살리러 갈 수도 없어요. 지금 뭐 비행기도 못 타는데 뭐. 일단 비행기 태워주지도 않고 그거 가면은 십오 일 격리, 십오 일만 격리시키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필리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코로, 코로나 걸리면은 벌금 이억. <laughs> 그러니까 누가 가겠냐고 지금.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뭐냐, 오지 마라 이 말이에요. 오지 마라 이 말이에요. 지금 딱 그렇게 만들어 놨다니까. 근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해놨냐는 겁니다. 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분명히 메시지는 뭡니까? 이삼칠의 문이 열리고 오천 종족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 이 문을 여신다고 하는데, 그럼 하나님 뭡니까 지금 이게? 나가지도 못하고. 작년에는 <clears throat> 나가지 일월 달에 나갔다가 들어와갖고 코로나 알았다니까. 필리핀에서 내가 코로나, 아, 코로나가 있다는 건데 코로나가 뭔지도 잘 모르고 그래 들어오니까 난리가 났더라고. 이래갖고 뭐 언제 삼월 달에 대구에서 팍 터져갖고 대구에서 터져 우리 난리 났잖아요. 그 전까지 잘 몰랐다니까. 코로나는 뭐 그냥 아이고 뭐 그냥 뭐 메르스처럼 그런갑다, 그제? 그런갑다 이렇게 생각했던 우리가 대구에서 터져갖고 난리 났잖아요. 그때부터 막 사람들 막 이래갖고 눈 감시하고 막 이래 됐잖아. 하나님이 문을 여셨어요. 그게 바로 뭐냐? 티씨케이입니다. 이 티씨케이를 뭐해라? 복음 제자로 살, 세워라. 이게 길입니다. 제가 렘넌트들을 그래도 안 보는 거지 보거든요. 다 본다고 보면 너무 눈물 나요. 제가 왜 눈물 나냐면 저것들끼리 얘기하는 게 있어요. 저것들끼리. 저것들끼리 얘기하는 게 있다니까. 아마 일나라 갈 때 됐다 이러면서 이제 깨우고요. 저것들끼리 그러다 보면서요. 저것들이 앞으로 이제 전도사가 되고 또 이제 앞으로 선교사 되고 이제 결혼해갖고 막 연락도 할 거잖아요. 그때는 뭐, 뭐 연락할 거예요? 맞잖아요. 목사님 모시고 와라. 아멘. 할렐루야. 다 준비됐다. 오실 때, 올 때 그 장, 그 저 전도사님 꼭 같이, 같이 좀 해갖고. 됐, 아멘. 걔들이 대화가 그렇다니까, 지금 대화가. 지금 대화가 딱 그래요. 내가 눈물 나더라니까. 하, 그래 말이지. 지금 이게 그냥 우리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도요. 차 타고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런 것 같아도 아니라니까. 티씨케이. 걔들이 만약에 이곳에 오지 않고 복음을 받지 않고 복음 가진 선생님, 복음 가진 교역자를 못 만났다면 어떻게 뭐 하고 있을까요? 아니 뭐 하고 있을까? 맨날 야, 막 뭐 콩알 따먹기 하든지 뭐 하, 하든지 그거 할 거 아니야. 근데도요, 얘들은요 하나를 들어도 듣는다니까. 아, 티씨케이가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길이구나. 근데 지가 티씨케이인지 잘 몰라. <laughs> 지금 잘 모른다니까. 티씨케이가 뭔지도 잘 모르고. 근데 나중에 알게 돼요. 시간표 되면 알게 됩니다. 아, 하나님은 나를 준비했구나. 내가 그 길을 열어야 되겠구나. 아멘. 그래서 제가 아주 이정수 집사님을 소중하게 보는 거예요. 제가 이정수 집사님을. 왜 이정수 집사님은 전도 안 해도 돼. 딸내미들 때문에 전도 안 해도 돼요. 앞으로 보라니까. 지금 뭐 여러분이 볼 때는 이정수 집사님이 아이고 딸내미만 내미고 아들도 없구나 이렇게 생각되죠. 아이고 나중에 벌써 가서 빕니다. 빌 좀 제발 좀 어떻게 딸내미 한번 연락 한 번만 좀 시켜주라. 내가 어떻게 안 되겠냐 이랍니다. 기다리소. 딸내미 때문에 앞으로 비행기를 너무 자주 탈 겁니다. 내가 볼 때는. 그리고 생전 안 가본 동남아시아를 순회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아들 하나 더 놓으면 돼.
알유티씨입니다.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자리가요, 알유티씨예요. 진영 알유티씨. 그리고 칠학교. 이게 바로 플랫폼이요. 여기에 하나님 보낸다니까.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릴 자를 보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 지도자 학교다, 지금 어, 유아선교 학교다, 복댕이 학교다, 이게 잘 보라, 서밋 스쿨 잘 보라니까요. 이게요, 그냥 시스템인 것처럼 보이는데 아니라니까. 잘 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하면 돼요. 아멘. 아, 우리가 얼마나 잘할 수 있겠어요? 안 그래요? 잘 하려고 하면은 머리를 많이 써야 되거든. 근데 머리 쓸 사람이 일단 없다는 거 아셔야 돼요. 예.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정확하시고 하나님 완전하시잖아요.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한번 봐봐. 내가 늘 얘기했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책을 한 천 권 정도 읽었다. 이 머릿속에서는 계속 돌 겁니다. 그게. 계속 돌아요. 나 여러분 안 만납니다. 안 만난다는 거 잘 아소. 박경희 장로님 가만히 있는데 박경희 장로님 제가 안 만납니다. 제가 저렇게 귀한 분을 내가 어떻게 보겠어요? 안 봐진다니까. 안 봐져요. 왜냐? 이걸로 모든 것을 다 결정합니다. 이걸로. 저는 이게 사실 없어요. 솔직히 없어. 그래서 <laughs> 말씀, 말씀 안 받으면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안테나를 세우는 거예요. 이 안테나가 누구냐면 복음 가진 인재입니다. 아멘. 복음 엘리트예요. 이게 안테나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 뭐 엘지텔레콤, 뭐 텔레콤들 많잖아. 그 안테나의 역할이 소통시키잖아요. 통화할 수 있도록 다 되잖아요. 뭐 그리고 막 이렇게 지금 스마트폰 막 되도록 하잖아요. 요게 바로 뭐냐면 이 삼칠을 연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콘텐츠는 뭐냐? 콘텐츠 딴 거 없습니다. 오직 복음입니다.
오직 복음 가지고 우리는 복음에 답난 사람을 찾고 그 답난 사람을 통해서 또 복음이 전달되게 하고, 그래서 복음 각인 뿌리 체질을 계속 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세 가지 치유 받으시면 계속 하셔야 되거든요. 세 가지 치유되면 하나님이 이삼칠 오천 종족의 문을 여신다. 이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붙이셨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사, 교역자, 중직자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내 생각, 내 소원, 내 것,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 소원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